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동강으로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숙암석도 찾아보고 진달래석, 노을석 이렇게 다양한 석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점 한 점 이렇게 돌밭에서 영상에 담아볼게요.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돌밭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동강에는 여감들 있죠? 여감들 보십시오. 제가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예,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주락이 여감도 있고, 예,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이거 진달래석도 나옵니다. 예, 예, 칼라가 좋은 석들이 많이 나오죠. 예, 보십시오. 예, 진달래석 칼라 아주 화려합니다. 자, 이 석은 숙암석이죠? 숙암석. 예, 칼라 좀 보십시오. 자, 숙암석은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색채에서 그런 매력을 느끼죠. 예. 자, 여기도 호박석에 칼라 문양이 잘 들어가 있죠. 예, 청석에 문양이 들어가는데, 예, 구도 중심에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약간 벗어났죠. 자, 이렇게 요번 그 큰 물이 가면서 이쪽에는 좀 휩쓸려 나가는데, 물때가 많이 올라앉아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풀숲에 이렇게 들여다봐야죠. 자, 보십시오. 예, 여기도 여감이 한 점 있는데요. 아, 이렇게 돌밭에 오면 생동감이 있죠. 예, 현장감이 넘칩니다. 예, 이렇게 한 점 한 점 보면서 물터치 해보고 감상하고, 예, 여기도 산경을 잘 그려낸 석인데요. 예, 청자석에 보십시오. 경을 기가 막히게 그려냈죠. 예.
예, 이런 무늬가 겹이로 쭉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진달래석 칼라인데요. 제가 바로 놓고 한번 볼터치 해볼게요. 예, 제가 바로 앉혀봤는데요. 자, 보십시오. 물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예, 칼라가 약간 죽습니다. 예. 예, 내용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모자이크로 다 돼 있죠. 예, 큰 사이즈죠. 자, 여기도 여감이 한 점 있는데요. 보십시오. 예, 보름달이 떴죠. 보름달이. 자, 이 석은, 예, 진달래석입니다. 진달래석. 제가 물터치를 하면은, 자, 보십시오. 약간 붉은기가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예, 문양도 이렇게 수상으로, 예, 잘 그려냈고, 자, 여기도 사이즈가 좋은 석이죠. 예, 진달래석인데 붉은 컬러가, 예, 좀 덜 들어갔습니다. 아, 좀 문양이 좀 독특하게 들어갔죠? 예, 보십시오. 예, 고래도 있고, 예, 전체적으로 보면, 예, 큰 그 물개처럼 보이기도 하고, 예, 석질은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에, 자, 보십시오. 우리가 평창 꽃돌 하지 않습니까? 예, 동강에서도 이런 꽃돌이 나옵니다. 예. 지금 꽃대만 없지. 보십시오. 제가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평창 꽃돌하고 아주 흡사하죠? 자, 우리가 평창 꽃돌, 평창 꽃돌 하는데, 예, 동강에서도, 예, 이런 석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서강과 그 동강, 저 평창강에서 흘러 내려오는 그 꽃돌을 서강에서 많이 찾는데, 예, 동강에서도 이렇게 청자석에, 예, 이 중심에 그 꽃대만 잘 올라왔으면 좋은데, 아, 칼라는 너무 좋습니다. 예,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예, 칼라도 예쁘고, 예, 수마가 잘 되죠. 아, 여기쯤에서 발견되면은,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동강의 하류이기 때문에, 예, 수마가 어느 정도는 다 되어 있죠. 자, 보십시오. 예, 기가 막히죠? 자, 이런 문양이 들어간 석이죠. 예, 자연에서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문양석 두 점을 꺼내봤는데요. 예, 노을석이 있고, 예, 이렇게 수반에 놓고 보면은 노을 문양이 잘 그려져 있죠. 자, 보십시오. 예, 노을석이죠. 예, 뒤에도 한번 봐드릴게요. 예, 뒤에는 이랬습니다. 이렇게 짙은 먹으로, 아, 참 노을석 매력이죠. 보십시오. 예, 이 석도, 예, 이렇게 석양 노을을 잘 그려냈지 않습니까? 아, 옥석 계열이죠. 옥석. 예, 동강의 옥석. 자, 이렇게 홍문 문양이 잘 들어간 석인데, 자, 보십시오. 제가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동강의 진달래석. 예, 사이즈 상당히 좋죠. 예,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뒤에도 이렇게 예, 진달래석 칼라. 자, 이렇게 나오기가, 예, 수석 사이즈로 나오기가 쉽질 않죠. 예, 피부감도 좋고. 예, 문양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어우, 예, 어떤 문양이 나왔나 볼까요? 자, 오늘은 멋진 그 노을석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진달래석이 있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지고 칼라 보십시오. 예, 진달래석 하면 우리가 풍도, 예, 풍도 진달래석이 있고, 예, 못 가운데서 나오는데요. 아, 그래도 이렇게 사이즈 돌로 나오는 데는, 예, 동강이 제일, 예, 유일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해석은, 예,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 커봐야 뭐 15, 20cm 이 정도 되는데, 동강에서는 상당히 큰 석이 많이 나오죠. 50cm급, 60cm급들 나옵니다. 자, 이 석은 토파경으로 숙암석인데, 이렇게, 예, 파가 있는 자리에 수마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습니다. 예, 보십시오. 토파경이죠? 예, 토파경 숙암석. 아, 이쪽에 지금 물이 휩쓸려 지나간 자리인데, 아, 물때만 벗으면은, 아, 이런 데서 좋은 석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자, 보십시오. 이렇게 물때가, 예, 흙물이 그대로 이렇게 도로에 얹혀져 있죠. 변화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변화석. 예. 자, 이렇게 패임도 있고, 예, 깊숙한 패임이죠. 예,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예, 사이즈가 조금 작죠. 예, 제가 영상을, 예, 긴 영상, 동영상은 예, 3일에 한 번 정도씩 올립니다. 예. 그리고 짧은 쇼츠로 예, 하루에 한두 번씩 이렇게 꼭 올려드리죠. 예, 쇼츠로. 자, 여기 두 점 있습니다. 예. 자, 보이시나요? 자, 우선 진달래석에 문양이 들어가서, 그리고 여기에 홍문 칼라 두 점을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십시오. 예, 추상으로 잘 그려냈죠? 예, 홍문석인데 이렇게 예, 산경으로 잘 그려냈습니다. 아, 제가 이런 그 먹으로 예, 그려낸 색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자, 여기도 보십시오. 변화석 있죠? 예, 한 점이 딱 박혀 있는데, 아우, 커가지고 예, 꺼내지지 않습니다. 자, 한 손에는 물병을 들고 있고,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laughs> 자, 여감. 예, 문양이 그런 대로 잘 들어가는데요. 보십시오. 여기도 있고. 자, 우선 이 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지고, 예, 쥐락의 여감이죠. 예, 뒤에는 뭐 그냥 이렇습니다. 예, 이 석은 세필도 들어가고 참 다양하죠. 예. 제가 아침에 숙소에서 좀 이렇게 일찍 나와봤습니다. 예. 영상을 담기 위해서. 예, 그래서 어디를 가든 예, 돌밭이 있으면 저는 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촬영도 하고, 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예, 보십시오. 예, 노을석이죠, 노을석. 예, 모암 단정하죠. 예. 자, 이쪽은 이렇게 꽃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나요? 자, 여기에 변화석이 물고임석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물고임석이죠. 아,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물이 고여있죠? 여기도 여기도 예, 변화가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커가지고 들어올릴 수는 없고, 예, 전체적으로 수마도 잘 되어 있죠?
예, 여기도 숙암석이 한 점 있는데요. 아, 칼라 정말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파여나간 쪽. 자, 제가 멋진 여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볼터치 해가지고. 자, 여기에 예, 꼬리가 크게 큰 꼬리가 달린 석이죠. 보십시오. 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모자이크 석인데요. 예, 칠보석입니다. 칠보석. 예, 칠보석도 모자이크석이죠. 우리가 흔히 칠보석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잔 쪼가리들이 예, 전면에 이렇게 골고루 예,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예, 이 석은 노을석이죠. 노을석. 자, 여기 단석이, 예, 청석의 단석이 한 점 있는데요. 아, 단석이죠? 보십시오. 자, 여기 멋진 석이 한 점 있는데요. 보십시오. 자, 이 석도 예, 숙암석이죠? 예, 숙암석인데, 자, 보시는 대로 이게 예, 탈색이 됐습니다. 예. 너무 햇볕에 노출돼 가지고 예, 좋은 석인데 이렇게 탈색이 돼 가지고 예, 색상이 좀 희미하죠. 예. 아, 진달래석인데요. 하하, 이렇게 물때가 많이 묻어 가지고. 자, 또 올라가면서 예, 좀만 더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여감이죠, 여감. 예, 우리 주라기 여감. 예, 정선지방에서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여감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화려하죠? 예, 이렇게 추상의 문양이 쫙 들어가가지고, 예, 채도 옆으로 쭉 뻗었고, 예, 모암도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숙암석, 예, 변화가 좋은 숙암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고 들어서, 오우! 자, 사이즈가 좋죠? 예, 예, 진안의 암마이산, 순마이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 대단한데요? 예, 제가 문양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아, 보십시오. 예, 큰 나뭇가지에, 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요? 예, 큰 고목으로 볼 수가 있고, 예, 여기도 멋진 석이 한 점 있는데 제가 물터치해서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진달래석인데 아랫부분에 큰 바위경을 이렇게 그려냈습니다. 자, 이렇게 변화가 있는 석인데요. 예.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숙암석 한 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떤 문양이 들어가나 볼까요? 자, 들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예. 자, 이렇게 변화석도 있고, 예, 변화석이죠. 아, 노을석, 멋진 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모암이 단정하죠. 20에 예, 고가 28 정도 됩니다. 자, 여기 모자이크석인데요. 자, 보십시오. 예, 사이즈도 아주 크죠. 예.
예, 노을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또 시원한 노을석. 어우, 사이즈도 좋은데요? 예, 이렇게 수반석으로 봐도 되고, 자, 뒷면이 더 멋지죠? 자, 여기도 예, 멋진 여감이 있는데요. 이렇게 어두운 계열의 여감도 있죠. 예, 여감이 그 결합체가 예, 밝은 톤이 있고 또 저렇게 예, 짙은 밤색 계열, 예, 여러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노을석이죠, 노을석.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예, 노을무늬가 잘 들어갔죠? 자, 월석. 예, 이렇게 측면에 떴습니다. 예, 월이 타원형으로. 자, 이렇게 인왕수가 들어가고. 예, 지금까지 영월 동강에서 탐색을 좀 해봤습니다. 예, 숙암석도 나오고, 예, 노을석, 또 이렇게 여감도 예, 보여줬죠. 자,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